쏟아지는 콘텐츠의 홍수 속에서 허덕이고 계십니까? 어떤 콘텐츠를 향유할지 선택 선택 맨날 이런다. <laughs> 또 쓰기만 해 아주 나. 어떤 콘텐츠를 향유할지 선택 못하고 계시지는 않나요? 와인과 치즈보다 더 농후하고 막걸리와 골뱅이 소면보다 더 상큼하고 호프집의 짜파게티보다 더 구미가 당기는 시인들의 문화지성 flex time 콘플렉스. 안녕하세요. 시인계의 개구쟁이, 문학계의 숨은 명콘텐츠 컬렉터 오은입니다.
작사계의 시인이자 시인계의 작사가 귀염둥이 구현우입니다.
합쳐서 우리는 셰프 오구예요.
셰프 오구예요. 오늘 함께 해주실 분은 정지혜 작가님이십니다.
우!
음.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도 뭔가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해주세요.
서점계 사랑둥이.
서점계의 사랑둥이.
<laughs> 네, 사적인 서점의 정지혜입니다.
좋네요. 네.
반갑습니다.
일화 본 소감에 대해 듣고 싶었어요.
제일 인상 깊게 남은 거는 그 오구오구라는 그 네이밍이 너무 찰떡이어서 같은.
네. <laughs> 네. <laughs>
저희 그때 목에 거신 거 보셨죠?
네. 아, 봤죠. 더 conceptual하게 또
네.
네.
이렇게 셰프 옷을 입게 돼가지고.
온.
네.
저 나중에 무슨 사육사까지 막 할 것 같아요.
<laughs>
요새도 사적인 서점 진행하고 계시고,
네, 책 처방 프로그램이라고 해서 어떤 고민이 있으신지를 이제 미리 준비한 상태에서 네, 나누고 네.
아, 대화를 또 한 시간 하고, 그 사람은 복받은 느낌이겠다. <laughs> 나를 위한 단 한 권의 책을 추천해 주니까 이용할 때마다 굉장히 만족감이 클 것 같은데.
즉석이 하나가 있고
네.
즉석이?
일주일 뒤에 가는 게 하나가 있어요.
아, 즉석 떡볶이와
아.
네.
일주일 묵힌 어떤 숙성된 <laughs> 떡볶이 이런 느낌으로.
<laughs> 네, 숙성 떡볶이. 네, 맞아요. 네. 네.
그 셰프 같은 경우는 만약에 책 추천을 누가 해달라고 할 때 즉석해서 해주는 편이에요?
네.
이렇게 일주일 동안 숙성시켰다가 해주는 편이에요?
웃겨서.
대부분 저한테 여쭤보는 분들은 서점 같은 데 갔을 때 여기서 한 권 뽑아달라 이런 식으로 말씀을 하시는
아,
음.
경우들이 많기 때문에
그때마다 본낸 책을 뽑으신다는 얘기가 있던데.
한 권이라도 더 팔아요.
<laughs> 네.
<laughs>
정말 인상적이었던 손님이 있다면 소개를 좀 해주세요.
한 분을 꼽기가 조금 어렵기는 한데 북토크 때 오신 손님이셨는데 장수현 피디님이 쓰신 처음부터 엄마는 아니었어 책의 북토크였어요.
네네.
그분이 첫째가 음식 알러지가 있었던 거예요.
아하.
네. 사실 너무 고통스러울 수 있잖아요. 왜 우리 아이에게 이런 병이 있을까라고 생각할 수 있고, 근데 그 손님이 하신 말씀이 이 아이에게 이제 이런 질병이 있는 거에 대해서 나한테 주는 의미가 있을 것 같다고 얘기를 하셔서 되게 인상 깊게 기억하고 있는 손님이었는데 그분이 책 처방을 오신 거예요.
네네. 음. 아하.
아.
아이를 위해서 비건 베이킹을 시작하셨대요. 그러고 나서 이 년이 지났는데 서점으로 택배 하나가 딱 온 거예요.
네.
뭐지 해서 딱 열어봤더니 그 손님이 가게를
아하.
와.
차리셔서 직접 만든 그래놀라랑 손편지에다가 그때 이제 받았던 용기가 되게 큰 힘이 됐었다고
음.
어.
하시면서 주셔가지고 열심히 해야겠다 나도.
라는 생각을 했던.
너무 잊을 수 없을 것 같아요.
네, 맞아요.
오늘 같은 주방 컨셉으로 생각을 해봤을 때
음.
네.
심야식당 있잖아요.
아하.
어.
그 느낌이 또 떠오르기도 해요.
아, 맞아요.
손님의 어떤 사연이나 이거에 맞춰서 메뉴에 없는 어떤 것들
맞아요.
맞아요.
만들어 주시잖아요.
오늘은 어떤 컨셉트로 저희가 콘플렉스 진행하죠?
당신을 위한 one table 레스토랑. 저희가 책을 한 권씩 마음의 양식을 소개를 해드릴 거예요.
아, 우리 귀염둥이 구셰프님께서 먼저.
만화책보다 술술 읽히는 책? 책은 초면이지만 애서가가 되고 싶은 분들께
오.
아,
네, 제가 추천하는 책은 열어주시죠. 김혼비 작가님의 아무튼 술이라는 책입니다. 아무튼 시리즈를 한번 짧게 소개를 드리면 생각만 해도 좋은 한 가지를 담은 에세이 시리즈입니다. 챕터가 조금 분화되어 있어요. 여러, 여러 개로 나눠져 있기 때문에 지하철이나 버스 같은 데서도 읽기가 굉장히 좋은
네네. 음.
어.
시리즈고요.
이 앞쪽으로 좀 펴주세요.
이런 몸이 이상해. <laughs> 너무 힘든데요. 네.
돈 벌기가 쉽니? <laughs> 이런 것도 넣는다. 돈 벌기가 쉽니 이거? 제발 이러지 마.
<laughs> 아무튼 술은 성인들은 쉽게 접하고 즐기지 않을까.
술을 즐기시나요, 지혜 작가님?
알코올 쓰레기예요.
아,
저는 단 한 입도 되지 못한.
그럼 술자리는 좋아하세요?
술 마신 것처럼 즐길 수 있어요.
음.
아, 이 책이 시작부터 엄청나게 이제 취기가 느껴져요. 네.
어.
김혼비 작가님께서 술을 마시고 좀 취하셨는지, 얘들아, 실은 나는 배추야.
<laughs> 갑자기?
니네가 알던 나는 죽었어.
어.
어.
그러다가 어떤 그 친구분이랑 싸우셨대요. 너는 사람이다.
아, 어, 되게 진지하게?
음. 그런 사람 꼭 있잖아, 술자리에서.
이런 식으로 이제 계속 싸우셨대요.
어.
그러다가 나중에 어디까지 갔냐면 내가 수능이 끝나고 나면 나는 김치가 될 거야. <laughs> 굉장히 재밌는 에피소드로 시작이 돼요.
<laughs> 어.
제가 구절을 하나 읽어드릴까 해요.
네네.
맨정신으로 할 수 없는 말은 술 마시고도 하지 않는 게 맞다. 술 마시지 않고는 할 수 없는 말을 술 마시고 하는 것이 싫다. 라고 단호하게 말하는 사람들을 본다. 그럴 때마다 생각한다. 속에 담아두는 편이 좋은 말도 있을 테고 밖으로 꺼내는 편이 좋은 말도 있을 텐데 보면서 늘 외친다. 서로 말 좀 해. 추측을 맹신하지 말고 힘들어도 서로의 사정과 마음을 확인부터 하라고. 그런 경우에는 술의 힘이라도 빌려서 하는 게 좋지 않을까? 적어도 나는 할 말을 해주는 사람이 훨씬 좋기에, 물론 술 없이도 그 말을 할 수 있다면 그것대로 좋겠지만 세상에는 맨정신으로는 하기 힘든 말들이라는 게 분명 있는 법이다. 제가 이 구절을 읽고 싶었던 게 어, 일종의 attitude가 너무
음.
음.
신비롭고 좋았어요.
음.
음.
왜냐면 흔히 술 먹고 헛소리 하지 마 라는 말이 훨씬 많이 하잖아요.
음. 음. 그쵸.
술의 힘이라도 빌리면 어때?
라고 말하는 것 같아서 이게 약간 용기가 되는 것 같더라고요.
전 사실 들으면서 이런 이유 때문에 술을 마시고 싶은데
네. 네. 네.
음.
못 마시는 사람이어서 잘 안 끼워줘요.
네. 어, 근데 지혜 작가님 같은 분들이 제일 무서워요.
네. 아, 왜요?
다
<laughs> 네.
왜요?
기억하니까.
주정뱅이들이 제일 무서워하는 분이에요.
네. 아, 네.
만일 지혜 작가님이 그 한마디 하시면 누구나 무서워하실 할 거예요.
아.
너 그거 기억나?
아, <laughs>
<laughs>
뭐? 어.
제가 오늘 또 소개시켜 드리려고 몇 권을 더 가져왔어요.
오.
아하.
각자 그 색깔이 너무 다른데 술술 읽혀요.
네네. 정지 작가님은 아무튼 시리즈 또 읽으신 게 있을까요?
저는 아무튼 메모.
정혜윤 작가님이
아,
네, 너무
쓰신
네.
좋아하고 아무튼 하루키하고.
아무튼 하루키 좋죠.
어, 정지혜 작가님이 만일 아무튼 시리즈를 쓰신다면 아무튼
음.
아, 아, 저는 아무튼 윤슬이나
무엇으로 쓰고 싶으신지. 네.
아무튼 윤슬.
아무튼 산책.
아무튼 산책이 아직 없구나 생각해보니까.
없어요.
없더라고요.
네, 맞아요.
네.
와. 예전에 제안을 받은 주제가 있긴 있어요. 아무튼 주황을 쓰면
주하,
아,
어떻겠느냐.
아.
주황 성애제 아시잖아요.
<laughs> 책이 되려면 꽤나 많은 에피소드들과 방아쇠가 있어야 되는데 좋아는 하지만 글로 쓰려니까 자신이 없는 거예요.
어.
근데 오히려 이렇게 말씀하시니까 쓰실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왜냐면 대부분 아무튼 시리즈 프롤로그에 보면 네, 충분히 쓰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다 그렇게 시작해요.
왠지.
궁금해요. 어떤 거, 네, 생각하신 거 혹시 있으세요?
저요? 개인 취향에서 출발을 하지 않으면 이 책은 아예 쓸 수가 없는 것 같아요.
음.
네네.
아무튼 한강으로 써보고 싶기도 해요.
아, 한강.
네.
좋은 것 같아요.
뭐 강북, 강서, 강동, 강남 다 강을 보면서 하는 이야기를
이야기.
아하.
쓰면 되지 않을까.
잘 될 것 같다.
오, 잘 될 것 같아요, 진짜.
벌써 질투나. 어떻게 아무튼 주황보다 좋은 것 같아 아이템이. 아, 어떡해.
뭐 아무튼 술과 함께하면 좋은 어떤 음식 같은 것도 생각을 해봤거든요. 연어 샐러드.
연어 샐러드.
어.
네, 연어만 집어 먹어도 되고 샐러드도 같이 먹어도 되는데
음.
아하.
그 와사비를 푼 간장에 찍어 먹으면 약간 알싸하고 짜고 그 연어의 달달한 맛도
어. 오.
음.
있고 그게 이 책을 어떻게 보면 얘기해 주는 것 같기도 해요.
음.
되게 유머러스한데 중간중간 제가 읽은 구절처럼 짠맛이 느껴지는 듯한 느낌도 있고, 그리고 연어 샐러드가 소주에도 괜찮고요.
아하.
사케도 괜찮고요.
어.
맥주에 먹어도 괜찮고요.
어.
함께 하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럼 구셰비 아무튼 술을 가지고 한 줄 평을 하신다면 어떻게 이 책을 소개할 수 있을까요?
네. 오늘 나 대신에 누군가 취해줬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 때 읽으면 너무 좋은 책.
정지 작가님한테 딱인
어, 저 지금 딱
네.
책이네.
그 말 듣는 순간 너무 읽고 싶어졌어요.
네. 바로 제가 그럼 처방을 <laughs> 네.
어. <laughs> 감사합니다.
네.
가져가서 읽어보세요.
어, 감사합니다.
네, 바로 드리겠습니다. <laughs>
끝나고 가져가시는 거 아니겠죠?
그럼 내가 줄게. 여기 놔둘게.
<laughs>
다음은 오셰프께서 하나 만들어 주시죠.
봄의 훈풍처럼 말랑말랑하고 살랑살랑한 기운을 줄 수 있는 책을 가지고 왔어요.
일 년에 한 놈씩이라는 책입니다. 경기도 작가를 발굴하는 의미에서 경기 히든 작가 프로젝트를 진행했어요.
어. 음.
일 년에 한 놈씩은 그중에서 가족을 주제로 한 에세이들을, 수상작들을 모은 책인데 이 책을 읽고 감탄했어요. 세상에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글을 쓰고 있구나.
음.
심지어 잘 쓰는구나 하니까 너무 놀랍더라고요.
오.
대상 작품인 일 년에 한 놈씩에 대한 이야기를 해드리려고 해요.
네.
두 분은 혹시 반려동물 키우신 적 있나요?
어, 저는 키운 적은 없고요. 저희 누나가 옛날에 강아지를 한 마리 데려왔었어요. 근데
어.
아하.
그 아이가 이제 움직이는 걸 보니까 어, 저도 미치겠는 거예요.
<laughs>
처음 봤거든요. 아, 걔는 밥을 먹었을까?
음.
음.
걔는 나를 기다리지 않을까? 뭐 이런 식으로 생각하게 되는 게, 아, 혼자가 아니라 함께구나 라는 어떤 경험을 하게 됐던 것 같아요.
음. 어.
확실히 반려동물이 있는 집은 집안에 온기가 돌아요.
맞아요. 분위기가 달라요.
맞아요.
박씨 가족이 쓴 반려동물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이거는 이제 엄마의 입장, 아빠의 입장, 딸의 입장, 아들의 입장에서 고양이와 가족을 바라보는 이야기를 쓴 거예요.
아.
제가 아빠가 쓴 파트 중에서 한 부분을 읽어드리려고 합니다.
음.
우리는 아파트 이 층에서 삽니다. 거실에는 아파트 단지가 정면으로 보이는 큰 유리창이 있지요. 그 창문은 우리 집 고양이들이 세상을 보는 통로입니다. 덕분에 사람들 사이에서 고양이 키우는 이 층 집으로 소문이 났나 봅니다. 누군가가 우리 집 앞에 새끼 고양이를 버려놨더군요. 아내와 딸은 당연히 그 작은 생명을 외면할 수 없었겠죠. 저는 어떤 장면이 떠올랐냐면 베란다 바깥에서 이렇게 발을 대고 바깥을 구경하는 고양이 세 마리가 떠올랐어요.
음. 네.
너무 귀엽다.
음.
그렇죠. 찾아오는 고양이를 막지 않으면서 가족이 점점 커져가는 것을 보여주는 것 같기도 해요. 정지혜 작가님도 에세이를 출간하셨지만 결국 내 이야기는 내가 가장 잘할 수 있거든요.
그쵸. 나만 쓸 수 있는 얘기.
나만 쓸 수 있는 거니까.
누가 해줄 수 있는 건 아니니까. 뭐 이런 책들이 또 알려질 수 있게 뭐 주요 서점 포함해서 동네 서점까지도
네.
맞아요.
많이 알려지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동네 서점 하니까 떠올랐는데 경기 콘텐츠진흥원에서 발견 동네 서점전이란 것을 한대요.
네. 네.
두 분은 혹시 자주 가는 동네 서점이 있나요?
음. 제 친구들이 망원에서 서점을 열었어요.
헉, 이름이 뭐죠?
작업책방 씀이라고 자기가 읽으려고 하는 책들만 골라서 넣는 거예요.
음.
사실 종류가 많진 않은데 오히려 이제 가지수가 많지 않으니까
아하.
음.
한 권 한 권이 더 눈에 잘 들어오고 믿고 읽을 수 있는 책이잖아요.
네. 그쵸.
네.
거기서 책을 구입해가지고 내 몸에 쏙 들면 단골이 생길 것 같아요.
네.
네,
마치
그쵸.
맞아요.
저는 동네에 서점이 하나 있어요. 책방 오늘이라는 서점인데 공중전화가 있어요.
어? 서점 아니에요?
네, 작고한 작가들의 목소리를 번호를 누르면 들을 수 있게
아.
어머.
되더라고요. 별 기회가 없었던 사람들의 목소리를
음.
음.
전해들을 수 있으니까 그 경험이 너무 신기한 거예요.
오.
마치 과거로 좀 회귀해서 돌아온 것 같은 느낌이 들어서 거기에 갈 때마다 한 분 한 분의 목소리를 다시 듣고 제가
음.
진짜 시그널이네요.
돌아오거든요.
어, 그럼 그러네요.
네.
네.
어.
어, 한 줄 추천사를 해주신다면.
히든 작가이기 때문에 등단을 했다거나 한 작가님들이 아니라 묵묵히 매일매일을 살고 계신 분들이 나 글 한번 써봐야겠어. 우리 가족 이야기, 내 이야기 해봐야겠어. 라고 마음 먹고 글을 쓰신 거잖아요.
네.
이 책을 읽고 나면 그래서 읽는 데서 그치지 않고 내 이야기를 쓰고 싶게 만드는 책. 그게 바로 일 년에 한
음,
어, 아,
놈씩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읽기의 최고의 가치는 쓰게 만드는 것일 수도 있을 것 같다는 점에서 이 책은 그런 역할을 아주 톡톡히 한다고 말씀드릴 수
음, 음,
음,
있겠습니다.
음.
아, 네, 너무 좋네요. 정지혜 작가님이 주문서를 만들어 주시죠.
네. 마음에 고민이 있고 나는 왜 이렇게 좀 느릴까?
음,
남들보다 나는 왜 이렇게 좀 부족할까?
음, 아, 네.
라고 느끼시는 분들이 읽으시면 좀 힘이 날 수 있는 책을 가지고 와봤습니다.
네.
지브이 빌런 고태경이라는 책입니다.
인덱스 해놓은 걸 보니까 정말 재밌게 읽으신 책 같아요.
네, 맞아요. 네.
지브이 빌런이 뭐예요?
지브이 빌런?
신조어.
신조어예요?
네, 이게 뭐냐면 뭐 영화 감독이나 배우들이 관객과 대화를 하는 프로그램을 지브이라고 하잖아요.
어,
네.
근데 지브이 빌런은 굉장히 무례하거나 이상한 질문을 던지는
아,
아,
꼭 있어.
관객이라고 불러요. 있어요.
저도
<laughs>
네, 네.
갈 때마다 느껴요.
그 아시죠? 제일 첫 시작이 영화 잘 봤습니다 라고 하면서 이제 그때부터
음.
아, 아, <laughs> 되게 무례한 질문 던지는.
<laughs> 이야기가 펼쳐지죠. 네, 네.
네.
콤플렉스가 숨은 띵작을 소개해 주는 거잖아요.
아하.
네,
네네.
근데 제가 이 책을 저희 서점에 진열을 해놓고 소개를 해보니까 다들 이게 무슨 뜻인지를 몰라서
맞습니다. 네. 어,
아.
아,
짚지를 않으시는 거예요.
진입장벽이 있다.
네.
아, 네.
아니면 악당들의 짓궂은 이야기가 나올
음.
아, 아,
줄 알고 놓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 이제 영화와 관련된 여러 가지 인물들이 등장을 하는데요. 일단 주인공은 해나라는 독립영화 감독이에요. 준비가 되지 않은 상태에서 입봉작을 만들었어요.
네.
처참하게 실패를 하고 이제 두 번째 작품을 준비를 하는데 잘 안 풀리는 상황인 거예요.
음.
자신이 찍었던 영화에 대한 어떤 지브이를 하기 위해서 갔는데 거기서 딱 고태경을 만난 거죠.
음, 아,
설전을 벌여요.
아.
아,
그래서 이제 이 사람에 대한 어떤 악몽 같은 게 생겼는데 해나는 나중에 알고 봤더니 이 해나를 영화 감독으로 만들어준 어떤 영화가 있는데 고태경이 그 영화의 조감독이었던 거예요.
네. 네. 아.
아,
근데 지금 이십 년이 지났는데 독립 영화만 쫓아다니면서 빌런 짓을 하고 있으니까 도대체 이 사람에게 무슨 사연이 있었던 거지?
음, 어, 음,
라는 의문이 생기게 됐고 이 사람을 주인공으로 다큐멘터리 영화를 찍기로 해요.
어쩌다가 이런 사람이 되었는지.
네, 그래서 여기 나오는 여러 인물들을 보면서 나는 내가 좋아하는 걸 어떻게 하고 싶은지를 생각해보게 하는 책이고 그게 계속하는 거든 아니면 그만두는 거든 내가 행복해지는 길을 찾으면 된다고 얘기를 해주는 책이어서 그래서 저는 어떤 선택을 하시든지 이 책이 응원을 해주실 거, 해줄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음, 어, 네. 어, 영화의 자리에 무엇을 대입해도, 네,
네, 맞아요.
음.
앞에 얘기만 들었을 때는 고태경이 되게 진상 같잖아요.
네,
네.
근데 사실은 아니에요. 되게 멋있는 인물이에요. 그래서 이 책을 직접 읽어보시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어, 네, 어, 진정으로 콤플렉스의 이 의도랑 딱 맞는 그런 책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숨은 띵작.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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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에서 이제 팝콘 드시면서 영화 한 편 보는 것처럼 읽어보시면 너무
아, 책을 읽는 거죠.
음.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나 자신에게 좋은 지지자가 되고 싶게 만드는 책.
아, 나 자신이 나 자신에게.
아,
네.
아.
나만큼은 나를 지지해야지.
네. 응원해줘야죠.
어, 그 수강생분들이나 학생분들께 이제 마지막에 드리는 말씀이 잘한다 못한다 이런 거에 신경 쓰게 되는 것 같지만 결국에 우리는 한다로만 가면 끝까지 갈 수 있는 것 같다라는, 네, 그런 얘기를 하게
오, 너무 좋은 말인데요?
오.
네.
되더라고요. 왜냐면 저도 잘한다 못한다 어떤 평가?
음.
그런 판단 사이에 계속 서 있었던 것 같은데
네.
아,
그것보다는 계속 하고 있다, 한다, 이게 훨씬 중요하더라고요.
한다. 맞아요. 맞아요.
네.
구 셰프님이 정리해 주셨네, 오늘.
어. 네.
아, 정리?
한다로.
<laughs> 한다.
제가 지금 발견했는데 이 책을 쓰신 분이 정대건 작가님이에요. 친척이나 이런 건 아니죠?
아유, <laughs> 전혀,
네, 네, 네. 그래서
<laughs>
전혀 연관 없습니다.
아, 네.
네.
왜냐면 친척 도와야 되잖아요. 그래서 가족 이야기를 가지고 왔다 보니까 또 이런 이야기를 하게 되네요.
아. <laughs> 네, 가족 얘기를 하다가 오셰프님께서 말씀하신 일 년에 한 놈씩도 흔하다고 생각해서 못했던 얘기, 근데 내 얘기는 또 다를 수 있다는 것 때문에 너무 궁금해졌고요.
아닙니다. 네. 네. 음, 음, 음. 제목을 너무 잘 지은 것 같아요.
그쵸. 일
일 년에 한
한 놈씩.
년에 한 놈, 저게 뭘까?
놈씩.
그러니까 패는
네.
네.
것도 아니고 약간 한 놈 하면
어.
<laughs> 네.
팰 것 같잖아, 우리가.
또 이 책이 특히나 청년들이 그 꿈과 어떤 열정 이런 것들 사이에서 좌절이 너무 쉬워졌잖아요.
네. 맞아요. 네. 맞아요.
네.
성취감을 얻기도 너무 쉽지 않고 한 줄 평을 해주신 것처럼 내가 나한테 어떤 지지자가 될 수 있는지 이런 것들을 되새길 수 있다면 너무 좋은 책일 것 같아요.
네. 네. 음. 맞아요.
꼭 읽어보겠습니다.
네. 처음에 알코올 쓰레기라고
네, 네.
<laughs> 아무튼술.
말씀드렸는데 전 사실 이 책을 나온 걸 알고 있었는데
네, 네.
네.
관심 없는 주제니까 나는 읽을 일이 없겠다라고 생각했었거든요.
아,
근데 아까 처음에 딱 배추 얘기해 주실 때부터 어, 이거는 읽어봐야 되겠다.
아, 네. 네.
배추야. 정 셰프님, 사월에 함께 해주셨는데 오늘 어떠셨나요?
네. 음, 저는 사실 서점에서 일을 하고 있으니까 제가 아는 책들이 되게 많다고 생각했는데
네.
네.
오늘 소개해 주신 경기히든작가 책은 여기 와서 처음 알게 된 책이거든요.
음.
서점에 넣어주실 거죠?
어.
<laughs>
<laughs> 네, 넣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책도 그렇고 아무튼 술도 알고 있었던 책이지만 어, 이런 내용인지는 몰랐던 책이어서 되게 재발견을 하고 가는 것 같아요.
네. 네. 음, 음.
책하고 가까운 사람들이 오히려 책을 많이 보잖아요. 표지도 많이 보니까 읽은 것 같은 착각을 하고 있는
맞아요.
맞아요,
거예요.
봤다고
맞아요, 맞아요.
예.
생각하는 것들.
근데 이제 이런 식으로 숨은 띵작들을 이야기하다 보면 나도 알긴 알았는데 왜 안, 안 읽었었지?
네.
라고 한 책들이 발견되는 것 같아서 정말 좋은 것
음. 네.
그래서 앞으로도 콘플렉스를 통해서 다양한 숨은 명작들이 계속
같습니다.
네.
발견이 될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 정 셰프님이 함께 해주셔서 더 꽉 찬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다음에 또 모실 수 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또 다른 컨셉으로.
왜냐면 오 셰프와 구 셰프의 부족한 것을 정 셰프님이 채워주는 것 같다는
<laughs> 네.
어, 네.
생각이 들었거든요. 저희는 오월에 또다시 숨겨진 명 콘텐츠를 가지고 돌아오겠습니다. 여러분 안녕.
그냥 오구오구.
오구오구 오구오구.
<laughs>
있다 있다 재미가 있다.